안녕하세요. 수입차싸게사기 이이사입니다. 오늘 현대 LF 소나타 2.0 스마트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아래 댓글 클릭하시면 상기 차량에 대해서 자세하게 나오니까요. 댓글 꼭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현대 LF 소나타 2.0 스마트 2015년시 2014년 4월 휘발유 오토 흰색에 16만 9,404km입니다. 가격은 770만원입니다. 자, 대각선 방향이고요. 전면부, 옆면, 후측면, 뒷면이고요. 자, 운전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뒷좌석 시트 깨끗하고요. 핸들. 자, 키로수 16만 9천 킬로, 한 달에 2,000 킬로 엔진 미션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자, 운전석 조수석 깨끗하고요. 내비 스타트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오토 차량, 차체 자세 조장치, 스타트 버튼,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룸미러 하이패스 블랙박 2채널 이렇게 나와 있고요. 전동 접이식 엔진도 깨끗합니다. 휠과 타이어 상태, 타이어 트레도 많이 나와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현대 LF 소나타 2.0 스마트 말씀드리면서요. 자, 수입차싸게사기 이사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사업조합 표창장 수여받았습니다. 회원님 덕분이고요. 감사합니다. 수입차싸게사기 이사는 100% 신면 판매와 성실오프 고지공개 원칙으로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도 하지 않았습니다. 라는 모토 아래 www.수입차싸게사기.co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한번 맺은 인연 끝까지 가겠습니다. 자, 비대면 영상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할부, 차량 매입, 저신용자 할부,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수원역에서 5분 거리에 있고요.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308-5 도이치오토월드 211호 수입차싸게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한 달에 2,000km 엔진 미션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메리츠 화재 보험 나와 있고요. 키로수 16만 9,404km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요. 단순 교환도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현대 LF 소나타 2.0 스마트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싸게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요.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보면요, V자 마크가 있습니다. 더보기 이거 클릭해주면 www.수입차싸게사기.com 있고요. 여기서 한번 더 클릭을 해주시면요, 수싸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번호 4자리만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F 소나타 1676 이 정도만 알려주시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전액할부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코일 매트 증정해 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급 코일 카 매트인데요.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5가지 중에서 하나를 우리 회원님 앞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입차 싸게 사기 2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 사기 2사는 1년 365일 토요일날 일요일날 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아래 댓글 클릭하시면 상기 차량에 대해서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요. 댓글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 현대 LF 소나타 2.0 스마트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